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경영대학의 유원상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략적 표적시장 선정의 중요성에 대해서 같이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사례는 나이키와 리복입니다. 자, 여러분 다 아시는 것처럼 나이키는 미국에서 태어난 미국 토종 브랜드이고요. 그 이후로 미국 시장을 거의 지배해 왔습니다. 여기에 영국에서 태어난 유럽 굴지의 스포츠 브랜드인 리복이 도전장을 내밉니다. 당시에 나이키와 리복, 양사는 모두 고기능, 고가의 제품 개념을 가진 전문적인 스포츠용품 브랜드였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몇 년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리복의 시장 점유율이 유럽에 비해서 너무나 초라한 시장 점유율에 그치게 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미국 지사 수뇌부들이 큰 고민에 쌓이게 됐겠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세일즈 볼륨, 판매량을 늘려줄 수 있는 그 고객군을 혈안이 돼서 찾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 규모가 상당히 크지만 아직 누구도 가서 직접적으로 공략하지 않은 큰 잠재 시장 하나를 찾아냅니다.